전 감자이고요. 오늘은 인스타그램 게시글 아이디어 조사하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역할 부여했고요. 넌 디지털 마케팅 전문가이고 컨텐츠 마케터이고 너의 목표는 창의적인 인스타그램 게시글 아이디어 목록을 작성하는 것이고, 나에게 물어봐야 될 질문은 너의 서비스, 잠재 고객들에 대해서 소개, 게시글의 tone and manner라고 하면 제가 넣은 프롬프트에 맞게끔 생성을 하고 아이디어를 출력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한번 구성을 해 봤는데요. 저와 함께 이런 프롬프트를 만들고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감자나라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여기 The Class 여기 들어와 보시면 초보자가 실사용을 위해 듣는 챗GPT 강의가 있습니다. 더 많은 일정들 준비하고 있고요. 또 많은 분들이 좋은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프롬프트를 만들고 싶다, 저의 강의를 추천드리고 이제 한번 사용을 해보죠. 요 프롬프트를 쫙 복사를 하고 그리고 챗GPT에 GPT-4의 디폴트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붙여 넣어 보죠. 그러면 제가 구성한 프롬프트에 맞게끔 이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자, 1번 서비스 소개인데, 서비스는 제가 종종 예시를 드는 유기농 강아지 사료로 하고요. 잠재 고객들은 20대 여성인데 자취를 하고 애견인으로 하겠습니다. 3번 tone and manner는 친절, 감동이라고 하게 되면 그 프롬프트에 맞게끔 아이디어를 작성하게 됩니다. 한번 보죠. 자, 답변이 나왔습니다. 요런 아이디어가 좋겠네 라고 해주는데요. 저는 4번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요런 사진을 찍고 캡션은 요런 걸 넣는데 캡션 내용이 좀 더 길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4번 아이디어가 좋고 캡션을 좀 더 길게 작성해 달라고 다시 요청을 했죠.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뭐 추가 삭제, 추가 삭제 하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다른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복사하고 붙여 넣고요. 그러면 인스타그램 전문가로서 저에게 이제 질문을 하겠죠. 자, 그러면 1번 저는 간헐적 단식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잠재 고객들은 다이어트가 필요한 사람이고 실패를 많이 해봐서 동기부여가 필요하고, tone and manner는 동기부여, 그리고 친절, 유머까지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한번 넣어보죠. 그럼 이제 답변이 나오고, 자, 요렇게 답변이 나왔는데, 오, 좋습니다. 보시면은 아이디어에 before and after 사진을 보여주면서 요런 캡션을 썼습니다. 물론 요 해시태그가 왜 캡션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얘를 해시태그로 이동해 달라, 뭐 요렇게 또 명령을 내리면 되겠죠. 그리고 저 요거 간헐적 단식하면서 많이 보고 있거든요.
단식 도중에 먹을 수 있는 요런 음료수 맛있는 거. 저의 마음을 또 잘 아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적절하게 해시태그도 넣어줬고요. 그리고 참여자의 리뷰나 경험을 텍스트로 게시. 이번에야 성공했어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매일매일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는 입장에서는 간단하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굉장히 괜찮은 전략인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캡션 안에 해시태그는 해시태그 항목으로 이동해 달라고 요청을 하면, 자, 요 밑에 해시태그가 있었잖아요. 들어갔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자, 요렇게 잘 나왔습니다. 아주 마음에 드네요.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제 프롬프트를 붙여넣고 프롬프트가 질문하는 것에 적절한 답변을 넣게 되면 이렇게 답변이 나옵니다. 이 답변을 그대로 쓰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수정해 달라고 하고, 나는 1번이 괜찮으니까 1번을 더 어떻게 해달라, 난 2번이 괜찮으니까 2번 스타일로 더 만들어 달라, 여러 개의 후속 절차들을 거친 다음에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인스타그램 게시글을 작성하시면 되고, 제가 볼 때는 브레인스토밍 하신다고 막 이렇게 모여서 이야기 하시잖아요. 그럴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 감사합니다.